이천이십오 년 을사년을 보내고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를 맞이하는 송구영신법회가 천태종 서울 관문사에서 열렸습니다. 또 병오년 말 신장등이 환하게 불을 밝혔습니다. 관문사는 구랍 삼십일 일 오후 열 시 경내 일 층 로비에서 말 신장등 점등식에 이어 열한 시 사 층 옥불보전에서 병오년 송구영신법회 및 타종식을 봉행했습니다. 법회에는 관문사 부주지 수산 스님을 비롯해 재무 견문 스님, 부전 선관 스님, 김보경 관문사 신도회장, 불자 등 삼백여 명이 동참했습니다.
지나간 을사년에 묵은 모든 때는 다 씻어내고, 그러고 병오년 새해에는 붉은 말의 기운을 담아서 힘차게 전진, 전진하도록 합시다.
말 신장 등에 불을 밝힌 사부대중은 부처님의 자비광명이 올 한 해에도 온누리에 퍼지길 서원했습니다. 이날 불을 밝힌 말 신장 등은 병오년 일 년간 불자들의 호법신장이 되어 관문사를 지킬 예정입니다.
어, 부처님 가피로 모든 소구소원하시는 거를 이루시길 바랍니다. 그리고 각 가정마다 모두 모두 학생들이나 어, 어르신들이나 모두 모두 건강해서 병오년에는 더 더욱 발전하시고 모든 가정의 소, 소원 성취를 이루길 바랍니다. 이제 노년기거든요. 나이가 이제 칠십육 세가 됐는데 이제 나머지 여생을 부처님 제자로서 부끄럽지 않게 잘 살아가다가 부처님 곁으로 갈 수 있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.
점등식에 이어 봉행된 송구영신 법회에서 수산 스님은 법문을 통해 삶에 있어서 먹고 사는 문제도 중요하지만 부처님 도량에 나와 기도하고 가르침을 배우는 것도 소중하고 큰 복을 짓는 행동이라고 강조하며 을사년 일 년 동안 지은 업장을 소멸하길 바라고 병오년에는 늘 선업을 지으려고 노력하길 기원한다고 말했습니다.
우리가 바깥에서 먹고 살고 하는 이런 일들도 다 소중하지만 이 도량에 와서 부처님을 친견하고 보배와 같은 그런 빛이 나는 마음 한 자락을 여러분들은 가슴에 품고 있는 것입니다. 그러니 여러분 부처님께서도 여러분들을 뵈면은 얼마나 대견하시겠습니까?
앞서 김보경 신도회장은 개회사에서 말의 기운처럼 활기차게 보살행을 실천하기를 바란다며 이 자리에 모인 인연 공덕으로 모든 분들의 건강과 가정의 행복, 무장무애를 발원했습니다.
이제 내년은 말의 해입니다. 말은 정말 역동적이고 어, 추진력을 상징하는 그런 동물이죠. 우리 어, 관문사 신도 모든 분들이 내년에는 또 말의 힘을 빌려서 어, 모든 일들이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.
이어 밤 열두 시 병오년 새해를 알리는 타종식이 진행됐습니다. 부주지 수산 스님을 비롯한 사부대중은 타종을 하며 다사다난했던 을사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붉은 말의 해인 병오년을 맞이했습니다.